프랑스 미슐랭 셰프가 주방에서 쫓겨났습니다. 삼십 년 커리어가 버려진 그녀, 결국 눈물까지 흘렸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이야기가 단순한 해고 스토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르입니다. 파리에서 이십 년 넘게 요리사로 일했죠. 미슐랭 삼 스타 호텔의 수석 주방장이라는 타이틀이 제 이름 앞에 늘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시작되고 세상이 멈춘 것처럼 저의 시간도 그렇게 멈춰버렸어요. 관광객이 사라진 파리의 거리는 텅 비었고 호텔 레스토랑도 문을 닫았습니다. 재개장 후에도 손님은 예전의 절반도 되지 않았죠. 경영진은 구조조정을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저는 해고 일 순위 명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제가 이 주방에서 일하는 마지막 날이었어요. 새벽 세 시부터 시작한 준비 작업을 마치고 잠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주방 보조로 일하는 알렉스가 다가왔죠. 셰프, 이거 드셔보세요. 알렉스가 건넨 건 낯선 포장의 스틱 커피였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믹스커피라고 했죠. 커피? 지금 그런 기분이 아니네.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삼십 초면 됩니다. 평소라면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인스턴트 커피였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주방에서 일하는 저에게 분말 커피라니요. 하지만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무심코 받아들었죠. 뜨거운 물을 붓고 저어주니 달콤한 향이 올라왔습니다. 한 모금 마시는 순간 저는 멈춰 서고 말았어요. 부드러웠습니다. 쓴맛과 단맛이 절묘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었죠. 크림의 고소함이 입안을 감쌌습니다. 이게 인스턴트 커피라고요? 이십 년간 미식의 정점에서 일해온 제 미각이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 단순한 한 잔의 커피가 제게 던진 충격은 생각보다 컸죠. 이게 대체 뭐지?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알렉스가 씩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매일 마시는 커피예요. 한 달러도 안 하죠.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나는 걸 느꼈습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이 순간 낯선 동양의 향기가 새로운 시작을 속삭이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파리의 찬 거리를 걸으며 계속 그 맛을 떠올렸습니다. 삼십 년 요리 인생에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정체성의 끝자락에서 만난 이 작은 커피 한 잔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그때는 아직 몰랐습니다. 해고 통보를 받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 믹스커피의 맛을 잊을 수 없었죠. 알렉스에게 연락했습니다. 그 커피 어디서 구할 수 있나? 제가 아는 한국 교환학생이 있어요. 지윤이라고 하는데 커피 문화에 관심이 많죠. 다음 날 저는 생 제르맹 데 프레의 작은 카페에서 지윤을 만났습니다. 스물세 살의 대학생이었죠. 지윤은 가방에서 여러 종류의 믹스커피를 꺼내놓았어요. 프랑스 분들은 이해 못하실 거예요.
왜 이런 인스턴트 커피를 마시냐고요? 저도 궁금했습니다. 에스프레소의 나라에서 온 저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웠죠. 한국에서 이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정이라는 게 있어요. 정, 음. 프랑스어로 딱 맞는 단어가 없네요. 사랑도 아니고 우정도 아닌데 그 모든 걸 포함하는 따뜻한 마음이랄까요? 지훈은 천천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직장에서 선배가 후배에게 믹스커피를 타주는 것, 공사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잠시 쉬며 나누는 한 잔의 커피, 시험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부모님이 건네는 따뜻한 위로. 이 커피 한 잔에는 배려가 담겨 있어요. 당신을 생각한다는 마음이요. 순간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미슐랭 주방에서 완벽한 요리를 만들기 위해 매일 전쟁 같은 시간을 보내며 저는 무엇을 잃어버렸던 걸까요? 셰프님 괜찮으세요? 아, 네. 그냥 갑자기 깨달은 게 있어서요. 저는 요리의 기술적 완벽함에만 집중하느라 요리의 본질을 잊고 있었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맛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여야 한다는 것을요. 지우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에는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온 역사가 있어요. 이 커피는 그런 우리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빨리 만들 수 있고 저렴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이 작은 커피 한 잔이 왜 그토록 제 마음을 흔들었는지를요. 그건 단순한 맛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이야기 때문이었죠. 커피가 말이 되나요? 라고 의아해했던 제가 이제는 깨닫습니다. 때로는 미슐랭 삼 스타 요리보다 한 달러짜리 커피 한 잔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저는 요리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술과 명성을 쫓던 제가 이제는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요리를 꿈꾸게 되었죠. 지훈과의 만남 이후 저는 믹스커피에 숨겨진 원리를 요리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깊은 맛을 내는 것, 그게 핵심이었죠. 정찬. 저는 이 새로운 메뉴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정이 담긴 요리라는 의미였죠. 전통 프랑스 요리의 복잡한 과정을 단순화하면서도 맛의 깊이는 유지하는 방식이었어요. 호텔 경영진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십오 분 만에 완성되는 코스 요리였죠. 클레르 셰프, 이건 미슐랭 레스토랑의 기준에 맞지 않습니다. 예상했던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죠. 손님들이 원하는 게 변했습니다. 삼 시간짜리 코스가 아니라 따뜻한 한 끼를 원하죠. 그건 패스트푸드나 다름없어요. 우리의 전통을 버릴 순 없습니다. 결국 제안은 거절당했습니다. 실망스러웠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죠. 그날 저녁, 저는 부모님 댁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마리는 사십 년 경력의 전통 프랑스 요리사였죠. 은퇴하셨지만 여전히 주방을 떠나지 못하는 분이셨습니다. 엄마, 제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어요.
어머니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클레르, 요리는 시간이야. 서두르면 맛이 도망가지. 하지만 현대인들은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그래도 좋은 음식을 먹을 권리가 있죠. 우리는 주방에서 격렬하게 토론했습니다. 전통과 혁신, 시간과 효율성 사이에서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저는 가방에서 믹스커피를 꺼냈습니다. 어머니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셨죠. 인스턴트 커피? 내가 미쳤구나. 그냥 한 번만요. 마지못해 어머니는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잠시 침묵하셨죠. 놀란 표정이 얼굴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게 정말 인스턴트란 말이니? 네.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어머니는 천천히 컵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계셨죠. 때로는 내가 틀릴 수도 있겠구나. 사십 년간 전통만을 고집해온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젊었을 때 할머니도 내 요리법에 반대하셨지. 너무 빠르고 간단하다고 했어. 그런데 지금 내가 똑같은 말을 하고 있네. 어머니의 눈가에 옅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내 정찬이라는 거 한번 도전해봐. 때로는 빠른 것이 더 깊을 수도 있겠지. 그날 밤 저는 주방에서 홀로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빠르게, 부드럽게, 그리고 깊게. 믹스커피가 가르쳐준 이 세 가지 원칙을 요리에 녹여내기 위해서요. 전통의 벽 앞에서 좌절할 뻔했지만 어머니의 인정은 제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제 저만의 길을 갈 때가 왔죠. 저는 밀라노행 기차에 올랐습니다. 지윤이 준 정보에 따르면 한국 믹스커피가 이탈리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했죠. 밀라노 중앙역에서 내려 두오모 광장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작은 노점에서 한국 믹스커피를 팔고 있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Buongiorno, 한국 커피 한 잔 어때요? 이탈리아 억양이 섞인 영어로 저를 불렀죠. 호기심에 다가갔습니다. 당신이 마르코 로시군요. 지윤에게 얘기 들었어요. 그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클레르 셰프님이시군요. 지윤이 말했던 프랑스 셰프. 마르코는 이천십팔 년 이탈리아 바리스타 챔피언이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으로 카페가 문을 닫으면서 일자리를 잃었죠. 절망하던 중 한국 유학생에게 받은 믹스커피 한 잔이 그의 인생을 바꿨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요. 에스프레소의 나라에서 인스턴트라니요. 하지만 이건 달랐습니다. 마르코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믹스커피를 재해석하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안 로스팅 기법을 접목한 이탈리안 믹스를 개발했죠. 시음해 보시겠어요? 한 모금 마시자 입안에서 폭발하는 풍미에 놀랐습니다. 한국의 부드러움과 이탈리아의 강렬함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이건 대단한데요. 셰프님도 믹스커피의 가능성을 보셨다니 기쁩니다. 전통 바리스타들은 저를 이단자 취급하지만요. 저는 마르코의 눈에서 제 모습을 봤습니다. 전통에 맞서 새로운 길을 찾는 사람의 고독함을요. 저도 같은 상황이에요. 프랑스 요리계에서 추방당할 지경이죠. 우리는 두오모가 보이는 카페에 앉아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의 정, 이탈리아의 열정, 프랑스의 섬세함을 하나로 엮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요. 셰프, 우리 함께 뭔가 해보면 어떨까요? 무슨 생각이 있으신가요? 세 나라의 정신을 담은 새로운 식문화요. 빠르면서도 깊이 있는 모두를 위한 음식 문화 말입니다. 저는 마르코의 제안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했던 일이 이제 가능해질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죠. 좋아요. 프랑스로 돌아가면 프로젝트 계획을 짜봅시다. 밀라노의 석양이 두오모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셰프와 이탈리아 바리스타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의 작은 커피 한 잔이 이끈 운명이었죠. 그날 밤 저는 호텔에서 일기에 적었습니다. 정의 요리를 위한 유럽 동맹이 결성된 날이라고요. 이제 진짜 모험이 시작될 차례였습니다. 파리 십일 구의 작은 공간에 팝업 레스토랑 정찬이 문을 열었습니다. 간판도 변변찮고 인테리어도 소박했죠. 하지만 저희에겐 확신이 있었습니다. 오픈 첫날 아침 칠 시 첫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정장 차림의 젊은 직장인이었죠. 십 분 안에 식사할 수 있나요? 회의가 있어서요. 물론입니다. 정찬은 그걸 위해 만들어졌으니까요. 저는 미리 준비해둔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프랑스 전통 요리를 간소화한 one plate 메뉴였죠. 그리고 마무리로 믹스커피 한 잔을 건넸습니다. 커피까지요? 시간이 삼십 초면 됩니다. 손님은 의아한 표정으로 커피를 저었습니다. 한 모금 마시더니 눈이 커졌죠. 이게 인스턴트라고요? 네, 한국식 믹스커피입니다. 식사 드시면서 천천히 즐기세요. 구 분 만에 식사를 마친 손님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나갔습니다. 곧이어 점심시간이 되자 줄이 생기기 시작했죠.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 요리계는 저를 맹비난했죠. 클레르는 프랑스 요리를 모독하고 있다. 패스트푸드나 다름없는 걸 정찬이라니 어불성설이다. 심지어 유명 비평가가 신문에 칼럼을 썼습니다. 정찬은 요리의 타락이라고요. 하지만 손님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특히 바쁜 직장인들과 혼자 사는 젊은이들이 열광했죠. 드디어 제대로 된 한 끼를 빨리 먹을 수 있게 됐어요. 혼자 먹어도 외롭지 않은 식사예요. 마치 누군가 챙겨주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후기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정찬의 따뜻함에 감동했다는 글들이었죠. 한 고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정찬에서는 음식이 아니라 마음을 먹는다. 어느 날 오후 한 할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짚고 계셨죠. 젊은이들이 여기 음식이 좋다고 하더구나. 나도 한번 먹어볼까 해서 저는 정성껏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따뜻한 믹스커피를 한 잔 더 준비했죠. 할머니는 천천히 식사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이 맛, 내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 같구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요리는 언어보다 빠른 공감의 도구라는 것을요. 복잡한 조리법이나 고급 재료가 아니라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진짜 맛을 만든다는 것을요. 정찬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비평가들의 조롱은 계속됐지만 손님들의 따뜻한 반응이 저희를 지탱해 주었죠. 매일 밤 문을 닫고 나면 마르코와 저는 내일의 메뉴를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을 전할 수 있을까 하고요. 정찬이 문을 연 지 한 달, 프랑스 국영방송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요리토론 프로그램에 출연해달라는 요청이었죠. 주제는 현대 요리의 방향성입니다. 전통파 대표로 장피에르 셰프가 나옵니다. 장피에르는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의 오너 셰프였습니다. 프랑스 요리계의 거장이자 저의 스승이기도 했죠. 방송 당일 스튜디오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장피에르가 먼저 포문을 열었어요. 클레르, 당신이 하는 건 요리가 아니라 모독입니다. 프랑스 요리는 시간과 정성의 예술이에요. 스승님, 시대가 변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삼 시간짜리 코스를 즐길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인스턴트 커피나 파는 거요? 요리사의 자존심은 어디 갔습니까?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삼십 초 만에 만든 커피에도 정성이 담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마음이죠. 궤변입니다. 요리는 느리게 숙성되어야 제맛이 나는 법이요. 그때 저는 가방에서 믹스커피를 꺼냈습니다. 이걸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장피에르는 코웃음을 쳤지만 진행자의 권유로 마지못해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침묵했죠. 이게 대체 한국에서 온 믹스커피입니다. 이 안에는 바쁜 누군가를 위한 따뜻한 배려가 담겨 있죠. 방송이 끝난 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정찬을 지지하는 목소리로 가득 찼죠. 클레르 셰프 말이 맞아요. 우리도 좋은 음식 먹을 권리가 있어요. 전통도 중요하지만 시대에 맞춰 변해야죠. 특히 학생들과 젊은 직장인들의 지지가 뜨거웠습니다. 정찬 앞에는 더 긴 줄이 생겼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장피에르가 정찬을 찾아온 거예요. 클레르, 어제는 미안했네. 내가 너무 고집스러웠어. 스승님, 그 커피를 마시고 밤새 생각했네. 내가 잊고 있던 게 있더군. 요리의 본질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거라는 걸. 장피에르는 정찬의 도시락을 주문했습니다. 천천히 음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빠르지만 정성이 느껴지는군. 자네가 옳았어. 그날 이후 정찬은 단순한 팝업 레스토랑을 넘어 하나의 운동이 되었습니다. 전통과 혁신의 조화, 속도와 정성의 균형을 찾는 새로운 미식 트렌드로 자리 잡았죠. 언론은 이를 정찬 현상이라고 불렀습니다. 한국의 작은 커피 한 잔이 프랑스 요리계에 일으킨 조용한 혁명이라고요. 저는 매일 아침 주방에 들어설 때마다 생각합니다. 진정한 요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요. 그리고 이제 확신합니다. 요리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고요. 정찬이 파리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던 어느 날, 어머니가 뜻밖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클레르, 내 할아버지 일기장을 다락방에서 찾았어. 한국 전쟁 때 쓰신 거야. 저는 놀랐습니다. 할아버지가 한국전에 참전하셨다는 건 처음 듣는 이야기였죠. 할아버지가 천구백오십 년에 프랑스 의료장교로 한국에 가셨대.
우리 가족 누구도 몰랐던 사실이야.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빛바랜 글씨들이 칠십오 년 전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죠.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데 전장은 춥고 쓸쓸하다. 한국 병사가 이상한 가루를 탄 커피를 줬다. 설탕과 크림이 들어있다고 한다. 이런 추위에 이렇게 달콤한 커피라니. 믹스커피였습니다. 칠십오 년 전 할아버지가 마셨던 그 커피가 바로 제가 지금 정찬에서 내놓는 커피와 같은 것이었죠. 이 커피 한 잔에 고향 생각이 난다. 전쟁터에서도 따뜻함을 느낄 수 있다니. 한국인들의 지혜가 놀랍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할아버지의 기억 속 커피가 시간을 건너 제게로 온 것 같았죠. 다음 주 저는 특별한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정찬 헌정 행사였죠. 전쟁의 상처를 따뜻함으로 치유했던 커피의 역사를 기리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특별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미식평론가이자 정찬의 가장 큰 비판자였던 자크 모르통이었죠. 모르통 씨, 오늘은 비평가가 아닌 한 사람으로 와주셨으면 합니다. 행사장에는 할아버지의 일기와 한국 전쟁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천구백오십 년식 군용컵에 담긴 믹스커피가 놓여 있었죠. 자크는 천천히 전시물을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한 모금 마셨죠. 그의 얼굴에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클레르 셰프, 당신 할아버지가 여기 계셨군요. 네, 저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자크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이건 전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통보다 따뜻한 무언가가 있네요. 그는 정찬의 도시락을 주문했습니다. 천천히 음미하며 먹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전쟁터에서 따뜻함을 전했던 그 정신이 여기 있군요. 제가 틀렸습니다. 자크의 인정은 프랑스 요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가장 완고한 전통주의자마저 정찬의 가치를 인정한 것이었죠. 그날 밤 저는 할아버지의 일기장 마지막 페이지를 읽었습니다. 언젠가 이 전쟁이 끝나면 한국의 따뜻한 마음을 프랑스에 전하고 싶다. 칠십오 년이 지나 손녀인 제가 그 소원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기억이 화해와 이해의 다리가 된 것이죠. 정찬은 이제 단순한 레스토랑이 아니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공간이 되었죠. 정찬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마르코와 함께 개발한 정찬 키트가 완성된 것이죠. 클레르, 드디어 해냈어요. 집에서도 정찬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키트에는 간편 조리 가능한 프랑스 요리와 이탈리안 믹스 커피가 들어있었습니다. 배송 서비스는 파리를 시작으로 유럽 전역으로 확대될 예정이었죠. 첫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베를린의 대학생, 런던의 간호사, 바르셀로나의 프리랜서, 유럽 곳곳에서 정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죠. 혼자 사는 게 외롭지 않게 해주는 식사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 따뜻한 위로를 받는 기분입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한 달 만에 주문량이 십 배로 늘었죠. 그러던 중 테드로부터 강연 요청이 왔습니다.
주제는 음식과 문화의 미래였죠. 무대에 선 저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정은 언어보다 빠릅니다. 그것이 요리의 미래입니다. 청중들은 숨죽여 들었습니다. 한국의 정, 이탈리아의 열정, 프랑스의 섬세함. 이 세 가지가 만나 새로운 식문화가 탄생했습니다. 빠르면서도 따뜻한 모두를 위한 요리죠. 강연 영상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며칠 만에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죠. 지윤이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했습니다. 클레르, 전 세계에서 연락이 오고 있어요. 정찬을 자기 나라에도 도입하고 싶대요. 우리는 곧바로 정을 테마로 한 글로벌 요리 커뮤니티를 설립했습니다. 각국의 셰프들이 자신만의 정찬 레시피를 공유하는 플랫폼이었죠. 일본에서는 정찬 벤토가, 멕시코에서는 정찬 타코가 생겨났습니다. 각 나라의 문화와 정의 정신이 융합된 새로운 요리들이었죠. 프랑스 정부는 정찬을 문화 융합의 성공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교육부는 학교 급식에 정찬 개념을 도입하기로 했죠. 클레르 셰프의 정찬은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문화 외교의 새로운 모델입니다. 문화부 장관의 말이었습니다. 어느 날 서울에서 영상통화가 왔습니다. 한국의 유명 셰프였죠. 클레르 셰프님, 한국의 정을 이렇게 아름답게 재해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프랑스의 정교함을 한국식으로 풀어보려고요. 세계는 정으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이어지고 있었죠. 마르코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클레르, 우리가 시작한 게 이렇게 커질 줄 알았어요? 아니요. 하지만 이게 정의 힘인가 봅니다. 정찬은 이제 전 세계인의 식탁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작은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인류의 새로운 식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죠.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프랑스의 한 셰프는 한국에서 단순한 커피를 넘어 사람을 위한 따뜻한 마음 그리고 문화를 마주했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에서 시작된 작고 놀라운 연결. 그것은 프랑스와 한국 그리고 이탈리아를 잇는 새로운 이해와 공감의 다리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처럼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의미 있는 순간이 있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감동적인 사연을 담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해외 감동 사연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고양이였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